입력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열두 시 일 분 스포츠조선 조지영 기자. 전세계가 손꼽아 기다린 어벤져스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하 어벤져스 사 안소니 루소 조 루소 감독이 오는 이십사일 한국 개봉을 확정했다. 어벤져스 사는 아이엠디비 기준으로 대한민국 및 호주, 벨기에, 덴마크, 핀란드, 프랑스, 홍콩, 인도네시아, 이탈리아, 네덜란드, 노르웨이, 뉴질랜드, 필리핀, 포르투갈, 스웨덴, 싱가포르, 태국, 튀니지 등에서 전 세계 최초 동시 개봉을 한다. 특히 대한민국은 오전 일곱 시 개봉 확정으로 전 세계 시차 기준으로는 가장 빠르게 관객들을 만난다. 그간 대한민국에서 마블 주요 작품들이 전세계 최초 동시 개봉을 했던 만큼 마블 스튜디오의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은 남다르다. 어벤져스 사 이후 일 년간의 기다림은 이제 끝날 것이다. 드디어 전세계 주요 국가 개봉일들이 확정되며 이천십구 년 단연 최강의 기대작임을 입증하고 있는 어벤져스 사는 오는 십사일과 십오일 양일 아시아 정킷으로 내한까지 확정, 대한민국에서 어벤져스의 주역들을 만나게 된다. 어벤져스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스물두 번째 작품이자 페이즈 삼의 마지막 어벤져스 사는 대한민국에서 이십사일 문화가 있는 날 전세계 최초 동시 개봉한다. 한편 어벤져스 사는 인피니티 워 이후 지구의 마지막 희망이 된 살아남은 어벤져스 조합과 빌런 타노스의 최강 전투를 그린 영화다. 다우니 주니어, 크리스 에반스, 스칼렛 요한슨, 마크 러팔로, 크리스 헴스워스, 제레미 레너, 폴 러드, 브리 라슨, 조슈 브롤린 등이 가세했고 어벤져스 시리즈를 이끈 안소니 루소 조 루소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오는 이십육일 북미 개봉, 한국은 이십사일 전 세계 최초 개봉한다. 에스오유엘에이치엔일이이언 골뱅이 에스피오알티에스씨에이치오에스유엔 닷컴 일본 최고급 금장 골프 풀세트 칠십오 퍼센트 할인 오십만 원 대판매 승리 접대 자리에 고준희 위혹 직접 해명 김영준 누 접대부가 집으로 초대.